오랜만에 한번 여유 좀 가져볼까? 음, 무슨.
민수입찰 담합팀에서 저희 쪽에 참고인 조사 요청이 왔는데 제 생각엔 부당지원 혐의도 있어 보이고요.
어느 회사인데?
동영 코퍼레이션이요.
칠 일에 조사를 나간다고 하니 저희도 칠 일에 동영 참고인 조사를 할 계획이고요.
저 잠시 좀.
오히려 이번 조사가 저희에게 소명 기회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을 정도입니다. 자료라면 얼마든지 드리겠습니다.
그 뭐 다른 입찰건 얘기하더라고. 그 뭐 혹시 들은 거 있어? 빨리 알아보고 그 나한테 전화해. 나 지금 들어가 봐야 돼.
동영이 알아서 자료를 척척 내주는 게 좀 이상해.
관련된 의혹들을 싹 지우기 위해서 주변 인맥들을 다 동원하고 있대요.
근데 그런 거에 넘어가는 사람은 공직생활 그만둬야겠지?
딱 마지막 정리 파일이 어딨지?
유한 조사관님이 나가기 전에 책상 위에 놓고 가신다고 했는데.
동영 코퍼레이션?
동영에서 보도자료를 냈어요.
이거 잘못하다가는 사신팀 해체 얘기도 나오겠어.
한조사관, 잠깐 나랑 얘기 좀 하지.
예, 그러시죠.
동영, 뭔가 이상하지 않아?
동영...
분명히 누군가 도와주는 느낌이야. 모두들 흥분했는데 마치 남일처럼 손을 놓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.
이날 이곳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면 나는 같은 선택을 했을까?